그린 근처에서 숏 게임만 하면 뒤땅이 나거나 날에 맞는 샷이 나오는데요. 이럴 때는 손목 사용을 최소한의 동작으로 스윙을 하는 게 가장 깔끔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린 근처에서 짧은 거리가 남았을 때 이제 숏 게임을 하시는데 자꾸 뒷땅이 나거나 혹은 너무 탑핑이 심해서 날에 맞는 샷, 이제 그런 샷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영상인데요. 그린 근처에서 아주 짧은 거리가 남으면 우리가 많이 띄우기보다는 굴리는 샷을 많이 선택을 하죠. 그런데 그럴 때 실수가 나면 어떤 식으로 많이 실수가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처럼 뒷땅이 나거나 방금처럼 마치 탑핑처럼 보이지만 끊임없이 계속 굴러서 그린 밖까지 굴러나가는 날에 맞는 샷이 나오는데요. 어쨌거나 방금 보여드린 두 가지 샷은 결과적으로는 좀 많이 다른 스윙 메커니즘이 나온 것 같지만 결국엔 공을 치면서 작은 스윙인데 너무나 많은 손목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공통점이 있거든요. 우리가 작은 스윙을 할 때는 최소한의 동작으로 스윙을 하는 게 가장 깔끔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손목을 많이 쓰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바로 눈앞에 공이 있으니까 공을 뭔가를 자꾸 쳐야겠다라는 그런 무의식적으로 부담감 때문에 자꾸 손목 사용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손목 사용을 가장 최소화해 줄 수 있는 연습 방법이 필요한데요. 저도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봤는데 이때는 도구를 사용해서 연습하는 게 가장 효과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럴 때는 어떤 도구로 연습할 수 있는지 제품 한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의 이름은 바디턴 스틱이라는 도구인데요. 말 그대로 몸통의 턴을 더 도와주는 손목의 부자연스러운 동작을 조금 없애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이 제품은 풀스윙을 연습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저는 이 임팩트 존 앞에서 부자연스럽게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 권해드리고는 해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고 연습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품을 그립 끝쪽에 끝까지 밀착을 시켜서 꽂으신 다음 셋업을 하시는데, 골프채가 스틱 때문에 훨씬 더 길이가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립 끝이 내 배꼽 앞이 아닌 배꼽 왼쪽, 왼쪽 옆구리 쪽에다가 붙게 두신 다음에 여기서 공을 먼저 치기보다는 연습 스윙을 몇 번 해보실게요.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이 스틱이 내 옆구리 옆에 계속해서 안착이 돼 있으면 되고, 여기서 짧은 스윙인데 금방 떨어졌다가 바로 내 몸을 딱 때린다.
이러면 스윙을 계속 지나가기가 힘들겠죠. 몸도 막히고 손목이 너무 많이 써지는, 자, 미스샷으로 가는 지름길이겠죠. 제가 이 도구를 사용해서 제대로 된 샷 그리고 미스가 됐을 때 두 가지 다 보여드릴게요. 옆구리에 편하게 걸쳐주시고, 자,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한 가지 있는데, 어, 그립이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왼쪽으로 핸드 퍼스트 된 자세로 연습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도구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자, 우리 목표가 손목을 너무 많이 쓰지 않는 거였으니까 그 목표에만 집중을 하고 연습을 하실게요. 제 왼쪽 옆구리를 때리지 않았죠. 이번엔 실수하는 모션도 보여드릴 건데, 자, 지금도 날에 맞는 샷이 나왔는데 방금 자세히 보시면 제가 임팩트를 하면서 몸은 멈추고 손목은 많이 쓰면서 이렇게 보면은 스틱이 거의 뽑혀 나올 정도까지 꺾였죠. 이렇게 되면 스윙이 제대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스틱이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 또 연습하다 보면은 다른 동작을 할 때 저도 모르게 이제 살짝살짝 건드려질 때가 있어요. 이렇게 삐뚤어졌을 때는 바로 다시 껴서 제대로 세팅을 해서 연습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연습은 짧은 거리, 짧은 거리에서 이제 굴리는 샷을 하는 러닝 어프로치 연습이었기 때문에 손목을 많이 쓰지 않는 연습이었죠. 자, 근데 이거를 손을 이렇게 가슴 높이까지, 높이까지 들어서 연습을 하는 건 오히려 또 다른 문제점을 발생시킬 수 있으니까 스윙 크기가 내 허리축보다 높아지지 않는다는 거 유념하시고요. 짧은 거리가 남았을 때 러닝 어프로치를 하면서 뒤땅, 탑핑 계속해서 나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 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사용해 보세요.